야, 됐어. 이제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걔 몰래 걔 학교 갔을 때 이사가.
아, 너무 너무 슬프다.
그냥 내 자식 아닌 거지.
선생님 아드님 있으시잖아요.
어,
아드님이 문과 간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말려야지.
선생님 문과잖아.
아, 그러니까 중앙고 문과 빼고는
걔 농사 지을 거야.
아, 농대도 이과긴 하죠.
아니, 할 일이 정해져 있어. 그 친구는 이제 농사 땅 농사 지을 거기 때문에 공부로서는 지금 희망이 없어서 이미 내가 미래를 다 정해놨어.
선생님, 농대도
아, 괜찮습니다. 저 중학교 때 30점 맞았어요.
됐니? 품사. 옷이 쓰고 내 것도 어디 있냐? 하얀색 볼펜은.
나 여기 있어?
이 새끼.
잡을 게 없어서
아, 그러니까.
진짜 뭘 만져야 되는 거야. 혹시 불안 증세 있어? 제가? 아니잖아.
잘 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자, 이게 큰 틀이야. 지금 이게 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고요. 자, 품사를 바꿀 수도 있고 바꾸지 않는 경우도 있어. 품사를 바꾸면 뭐라고 해? 지배적 접사라고 하는 거야.
파생접사.
수업 시간 날라갔어.
파생 전성접사?
아니, 지배적 접사. 그리고 얘는 한정적 접사. 혹시 학교에서 이렇게 자세히 이야기 해줄까봐 하는 거예요.
절대 안 해요.
이실쌤도 이거 가끔씩
맞아, 절대 안 해요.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지배적 접사, 한정적 접사 이렇게 불러요. 됐니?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품사를 바꾸고 못 바꾸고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죠?
맞죠?
파생과 합사가 나누는
지금 요거 하자고 지금 우리가 이걸 하고 있는 건 아닐 거고.
이제 파생어.
자, 이제 할 거야. 뭘 할 거야?
파생접사?
파생어.
자, 접두사, 접사의 모든 걸 해봅시다.
접사에.
그거는 다음 시간에.
지랄 마시고요.
아니, 시간 보는 걸 좋아해.
뭐?
너 보는 거 아닌데?
자, 접두사를 먼저 나가봅시다. 접두사는 일단 원래 품사를 잘 바꾸지 않아요. 근데 예외적인 게 있기는 하거든? 예외적인 게 있긴 한데 대표적인 걸 한번 봅시다. 대표적인 거, 날. 그 다음에 맨,
걔 지금 접두사 쓰는 거.
왜 안 보이냐?
시, 그 다음에 헛,
날강도 이런 거.
아, 이게 찬영이가 수업 시간 뺏어서 그래.
군.
안 뺏어.
군.
붓, 군, 얘도 있어. 새,
사과.
관형사랑 비슷한데?
새집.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군,
새는 관형사 아닌가?
큰도 있지 않아요?
새파랗게 새, 이런 거.
아, 새파랗게 새.
그러니까 니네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들. 얘들아, 일단 날이라고 하는 거 익히지 않은 날고기. 그럼 잘 봐. 여기서 니네가 헷갈릴 수 있는 거. 자, 여기서 날이라고 하는 게 익히지
아니.
익히지 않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날짐승하고
짐승?
그 날은 그 나는 거 아닌가요?
날고기가 헷갈려. 그래.
맞아, 맞아.
헷갈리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새야?
맞아.
아니 생 아니야 생?
응.
생짐승 아니야?
날도 날아다니는 새.
어, 맞아.
그러냐?
맞다고.
나 생짐승.
진짜로.
야, 조용히 해. 집중하세요. 지금 이제부터 중요한 거 어려운 거 나오니까 집중하고 들으세요. 자, 모양이 지금 어때? 똑같잖아. 그지? 모양이 똑같다고. 날짐승, 날고기. 그러면 날짐승의 날은 날아다니는 짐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네?
그럼 얘는 뭐야?
아, 진짜요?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니까 뭐라고 해야 돼? 얘는 합성어라고 해야 되는 거야.
합성어. 아, 날짐승이
뭐 하나 맞추게 해줄게요.
자, 근데 여기서 날고기는 뭐야?
날아다니는 거예요?
익히거나 가공하지 않은 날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서의 날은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접두사. 접두사요.
파생어죠.
접사가 되는 거니까 파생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뭐가 다른지 어떻게 구별해요 저?
이해가세요? 의미로 구별을 해야 되는 거지.
혼자 하세요.
의미가 근데 날도 의미 추가해 주잖아요.
뭐라고 해주시겠지.
야, 천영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날강도는 뭐예요?
응?
날강도.
집 가서 국립국어원에서 검색 좀 해봐.
날강도도 아마 날강도도 파생어일 것 같아.
뭐 어쩔 건데?
날랐다. 어.
칼날은요, 칼날.
칼날? 칼날은 칼날의 날은 걔는 합성어.
그 이용한 합성어구나.
어. 이해 가세요? 됐어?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맨은 뭐예요? 맨주먹, 맨땅 뭐 이런 것들이고. 자, 시라고 하는 것만 시 남편과 관련된 조용히 해.
멘틀? 멘틀? 맨시티?
남편과 관련된 시부모님.
매님, 매님.
시 지금 시하잖아.
지금 시 하잖아, 새끼야. 맨
시할머니, 뭐 시남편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헛이라는 건 뭐야?
헛수고,
보람 없는
헛수고.
헛웃음,
헛소문, 헛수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풋이라고 하는 건 뭐지?
헛다리,
풋사과.
풋살?
풋내기.
풋살은 새끼야.
그걸 이야기하는 거 아잖아. 풋이라고 하는 게 뭐야?
조용히 하자.
처음 나온.
어이구. 네 형.
처음 나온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새는 뭐야?
닥쳐.
매우 짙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헷갈릴 수 있겠지, 친구들.
세파라타.
요거.
샛노랗다?
자, 새 얘는 뭐야? 새파랗다, 샛노랗다, 뭐 이런 거.
샛노랗다도요?
새, 그죠?
그 시옷은
더 짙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짓이라는 건 뭐야?
진 누르다.
함부로, 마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 그지?
아,
짓누르다 뭐 이런 것들이야.
음.
군바.
됐어? 자, 그 다음에 질문이야?
군밤.
분발.
시뻘겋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어?
시뻘겋다.
시뻘겋다?
아, 알았어요.
그것
알아.
그거는 새빨갛다의 걔는 저기야.
아 이거 말고.
방언형,
알아요.
방어, 방어.
방언. 자, 그 다음에
동혁이.
선생님, 근데 그 새집, 새 이라고 하죠.
보세요.
그 시옷 이때 시옷 받침 들어가요.
그거는 뒤에 니은 왔을 때잖아.
미안해.
자, 얘는 뭐야?
빠른 사과 좋았다.
군이라고 하는 것도 뭐 할 수 있어요?
난 누구처럼 인정 안 하지 않아.
군,
군것질.
자, 군이라는 것도 니네 헷갈릴 수 있어.
군 거칠. 아니잖아, 맞지 않냐? 맞나?
군.
군거칠?
응?
군 거칠은 군 띄고 겉 띄고 지지예요.
응.
어, 진짜요?
자, 보세요. 얘 군이라고 하는 것도 헷갈릴 수 있어. 니네 뭐 헷갈릴 수 있어? 군,
군밤.
밤.
밤.
아, 근데 저 구운 밤이라는 뜻 아니에요?
여기서 군밤은 그지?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라고 이 새끼야, 들으라고.
조용히 하라고. 죄송합니다. 아가리 닥치겠습니다.
오, 지영이가
자, 군, 밤하고 뭐 있어요?
야야야야, 무섭다 무섭다.
야, 모두 닥쳐. 야, 양달기식 명령한다.
군살. 군살.
군살. 요렇게. 자, 이런 것들은 어떤 의미가 되는 거야 지금? 자, 군밤하고 군살하고 나눌 수 있어.
배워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선 군더더기, 쓸데없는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까 여기서의 군은 뭐예요? 파생어가 되겠지. 자, 근데 얘는 뭐야? 구운밤이야. 그죠? 굽다의 굽에 관형사형 어미 뭐가 들어간 거야?
밤.
니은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군밤이 된 거라고. 그럼 얘는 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합성어예요.
합성어.
진짜 내가 이거를 왜 자꾸 알려주냐면 안 헷갈릴 것 같지? 이거
은근 헷갈려요.
진짜 전교 1등 하는 여자애가 있었거든. 나보다 더 암기 잘하는 애. 교과서를 완전 암기하는 애. 하나를 틀렸는데 이걸 틀려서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던지.
어디 학교예요?
응? 걔는 이미 대학 갔지.
누운 거 아니에요?
걔 지진 났을 때
의대 갔어요?
의대 갔어요?
의대 못 갔어. 문과였어.
에이, 그러면 야 문과 전교
역시 한계는 넘을 수 없구나.
역시 이게 짐승과 사람의 차이가 아닐까?
1등이면 이과 한 38등? 문과 전교 1등이면 이과 한 38등 정도.
문과.
그러니까 짐승과 사람의
됐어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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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차이인 거야. 어, 그렇지.
자, 조용히 하세요. 그 친구는 지금 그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 연대 고대를 둘 다 떨어졌어.
재수예요?
어?
재수예요?
야, 문과 1등인
아니, 그냥 성균관대 갔어.
문과 성대는 씨, 에이씨.
못 갔어.
안 가. 저도 안 가요.
그러니까 학군의 차이 때문에 니네 최저를 못 맞춰서 못 간 거야.
이과야 충대 이과.
니네 근데 대전에 그런 친구들 되게 많아.
주변 갈 것 같기도 하고.
저희 학교도 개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학교는 일단
최저 못 맞춰서 못 간 친구들 많아요.
근데 최저가 있는 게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없으면 안 되고.
그럼
자, 됐니?
야, 조용히 하자.
됐어요?
예, 다 닥쳐.
접두사?
다 닥쳐.
니네는 내가 안 받을 걸 그랬어. 아주 그냥 졸라 떠들고 지랄이야 그냥.
오이.
됐어요? 접두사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됐니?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이거야. 접두사는 수도 많지 않고요. 품사를 바꾸는 경우도 거의 없어. 근데 품사를 바꾸는 애들이 예외적으로 몇 개가 있어.
파생 접사?
응?
음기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접두사가 바뀐다.
자, 보세요. 아니, 말하지 마. 내가 설명할 거잖아.
제발.
나와서 설명할 거야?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지. 조용히 해. 자, 그럼 보세요. 접두사는 얘네 말고도 몇 개가 더 있긴 한데 종류가 많지 않고 원래 뭐를 바꾸지 않아요? 품사를 바꾸지 않아. 근데 예외적으로 뭐 하는 애들이 있어? 품사를 바꾸는 거 있는데 4개밖에 없어.
지배적.
4개밖에 없으니까 얘만 기억하면 돼. 뭐? 품사를 바꿔주는 애. 품사를 바꾸는 접사는 4개밖에 없어. 뭐밖에 없어? 깡마르다, 메마르다, 숫대다, 엇대다.
네?
마르다?
마르다도 형용사고 깡마르다도 형용사다.
자, 아저씨 진정해 보세요.
반응하면 안 돼.
오늘 킹받아 한 개씩 나와버렸어. 그만해.
반응하지 말자.
여기에 앞에 얘네들 있지? 강.
깡마르다 아니에요? 깡마르다.
발음이 그렇게 되는 거야.
발음이
나요.
이 앞에 네 개밖에 없어. 그냥 네 개만 기억하면 돼요.
강매.
얘는 동사를 뭐로 바꿔준 거야? 형용사로 바꿔준 거야.
저 뭐예요?
저 깡마르다가 아니라 그냥 강마르다.
야, 어때다?
어, 강마르다야.
풋대다.
좆대다 이러네.
이제 우리 상황이 맞는 거
맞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아우 접미사 졸라 많지.
근데 마르다 형용사 아니에요?
응?
아저씨 아저씨.
마른다 되잖아. 마른다.
아, 진정해.
옷이 마른다.
마르다 동사야.
아.
반응해주지 말자.
아, 철저히 무시해.
자, 접미사도 접두사는 종류가 많지 않아서 근데 접미사에서 니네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됩니까?
앞쪽으로 좀 나눠야 되니까.
아, 추워.
우, 그 다음에 뭐라고? 꺼달라고? 하, 그 다음에 록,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저 새끼 뭐하냐?
히.
쉽지 않군. 로브는 뭐지 저거?
롭은 뭐지? 그지? 헷갈리겠지. 그래서 헷갈릴 수 있는 거 보세요. 자, 일단 우 이거 뭐야? 부사를 만들어주는 애야. 얘 부사 만들어주는 애.
왜 희가 두 개예요? 희가 두 개예요.
사동도 있고 피동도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설명해줄게 그냥. 자, 부사. 동순이 미안해. 우리 동순이 오늘 한 번 이야기했는데 선생님이 알아. 근데 지금 너무 열받는 포인트에서 말을 걸었어. 우리 동순이 사랑해요.
선생님 잘못했다.
부사.
다 뒤집었어.
자, 잘 보세요. 얘 헷갈려.
욕심내리. 자, 네? 아, 중성고 할 때 느낀다.
헷갈리겠지. 그지? 자주는 잣다의 잣 플러스 우예요. 자, 그 다음에 하, 얘는 뭐야? 동사를 만들어주는.
아, 이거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기억해야 돼. 헷갈릴 수 있는 포니까. 자, 동사에 하가, 하, 동사를 만들어주는 애야 하는 뭐 있지? 다 붙을 수 있지. 명사 뒤에 사랑하다, 공부하다, 뭐 집중하다 이런 것들, 그지? 뭐 여기 하나만 할게요. 뭐 사랑하다.
됐다.
뭐가 조시대 자꾸.
하 자체가 접미사인 거죠?
하 자체가. 근데 이거를 그냥 하다로 묶어서 보기도 하는데 그냥 원칙적으로 그렇게 쪼개서 보는 게 원칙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롭도 마찬가지야.
지혜롭게.
지혜롭다, 슬기롭다, 뭐 이런 거.
재밌다.
재밌다.
롭. 그러면 롭은 뭘 만들어주는 애야? 형, 응?
동사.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대가리 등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말해.
막 슬기로워지는 거야? 그러면 동사는?
새롭다는 아니죠.
새롭다도 새롭다.
새롭다도 맞지? 새 거에 새.
왜요?
새. 관형사 새에다가 롭이 붙은 거잖아.
그럼
새롭다.
접사는 품사를 바꾸니까.
근데 새가 파생어면, 새가 접두사면 접두사 플러스 접미사인 거예요?
아니지. 접두사일 수가 없지.
왜요?
왜냐면 접사, 접사, 접사 두 개가 붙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 그게 그거 뭐예요?
이 개새끼가 또 뭐라는 거야. 야, 잘 봐. 접사하고 접사가 붙어서 단어를 형성할 수가 없잖아. 접사는 반쪽짜리니까 무조건 어근에 붙어 다녀야 되잖아.
아, 어,
그러니까 접사끼리 두 개는 붙을 수, 반쪽 반쪽 붙었다고 하나가 되는 게 아니잖아.
관형사에 붙은 거네요.
그렇지. 내가 얘기했잖아. 관형사에 붙은 거라고.
아, 맞다.
뭐 하는 거야?
됐어요?
영재.
응. 자, 그 다음에 음이라고 하는 건 뭐 만드는 애야?
존나 신기하네.
명사.
명사를
관형사에 붙은 거.
만드는 애. 자, 음은 뭐가 있어? 예를 들면 그러니까 먹음, 그지?
어금,
예쁨, 슬픔, 뭐 이런 거 있겠지, 그지? 슬프다의 슬픔. 자, 그 다음에 키가 왜 두 개냐고 아까 물어봤어요. 자, 하나는 뭘 만드는 거?
피동.
아,
피동. 하나는 사동.
사동,
22주 5초.
왜요?
자, 모양이 똑같지, 그지? 자, 피동 만들어주는 거 뭐 있을까? 밟히다.
밟히다.
당하는 거지? 밟히다.
밟혔으면.
밟혔으면 좋겠다고?
밟혔으면 좋겠어?
누구 밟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사동은 시키는 거니까
발,
밟혀라.
발.
밟혀라.
읽히다.
아,
입히다, 입히다.
입히다. 얘도 그렇고. 그럼 얘들아, 여기에서 우리 하나 해볼까?
밟히다.
짓밟히다.
밥.
피동,
란 단어는 한번 해보자. 그치? 야, 얘는 우리 단어 형성으로 해가지고 야, 이거 쪼개봐. 합성어냐 파생어냐 막 이렇게 했어. 그럼 얘 어떻게?
접사 두 개.
집, 발, 피. 그러면 접사 두 개에다가.
너도 알아.
그러면 니네 이거 이때 뒤에 나올 거거든요. 이런 애들은 어떻게 봐야 돼? 파생어야 합성어야?
당연히 파생어죠.
직접 구성 성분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섞여 있을 때 니네가 아까 뒤에서 막 떠들 뭐 노입터는 뭐냐 이렇게 했던 거 있잖아.
아, 맞아요.
직접 구성 성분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한 번 쪼갰을 때 크게 한 번에 쪼갰을 때 쪼갤 수 있는 거. 잘 봐.
그러면 지팔피다에서 어가는 지팔피예요?
응.
그렇지.
G8P9예요, 그러니까?
어간은 G8P지.
그렇네.
어간은. 근데 여기서 우리 어근 찾는 거니까. 그지? 그리고 얘가 결국 그럼 파생어야 합성어야? 그러면 보세요. 얘는 파생어밖에 안 나오겠다. 얘는 파생어밖에 안 나오겠네. 어차피 앞에 붙었든 뒤에 붙었든. 그지? 파생어네. 그러면 합성어로도 보기도 하고 파생어로도 보이는 애들이 있어. 걔네들은 직접 구성 성분을 따지면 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다 정리하고 해줄게요. 자, 피동이 있고 사동이 있고 제 저런 경우 있다. 그 다음에 이라고 하는 거 뭐야? 부사를 만들어주는 애 있지.
깊이, 빨리,
빨리. 또 뭐 있어?
깊이.
많이 이런 거 있다. 대표적인 거 많이. 많다에 이가 붙어가지고. 아, 이런 애들이 있구나. 여기서 니네가 잘 못 찾는 애들이 뭐라고? 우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잘 못 찾아요. 우.
저 언제 했었더라?
이거 끝 아닌데. <laughs> 뭐하니?
우리 그거
기다려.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그 다음에 접미사.
아, 한글만.
짓도 있어. 짓.
네?
뭐 짓, 질. 질, 질.
군것질, 군것질, 군것질.
짓보다는 질. 님. 그렇지.
진짜로 그 접미사 하시는 거예요?
접미사. 짓도 있고, 님도 있고, 그 다음에 음.
기도 있죠.
음도 할까? 음은 아까 했잖아.
기없잖아. 아,
옴,
명사.
옴.
바보짓,
보, 쟁이, 성.
짓,
고쟁이요?
제
고쟁이.
고쟁이?
고독성 쟁실 이르잖아.
고쟁이네, 고쟁이.
쟁이 장이.
여비.
그 다음에 뭐 성, 들, 뭐 이런 거.
어, 진짜.
성이요?
섭섭하니까 장이도 넣어주세요.
장인은 안 돼. 장인은 뭐예요?
이몸 역행 뭐야?
기술자.
장인은 기술자에 붙는 거지.
진짜 김준이 미쳤다.
자, 그러면 일단 질 봅시다. 질은 뭐야? 어떤 행위를 낮잡아 볼 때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뭐 있어요?
명사.
그렇지. 아, 아니지.
명사.
얘들아, 친구들.
고자질.
진정하세요. 잘 들어. 지금 얘하고 얘를 내가 왜 구분을 지었을 것 같아? 얘네는 품사를 바꿔주는 애들이고 품사를 바꿔주지 않고 뜻을 제한하거나 뜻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는 접미사도 있다는
아.
아, 저게 제한이죠.
이야기야. 얘는 제한이에요.
아.
어떤 행위를 낮잡아 붙는 거야. 뭐 도둑질 같은 거. 그지? 도둑질.
아, 지금까지 한 건 지배예요.
그렇지.
품사 네, 품사 네.
지배적 접사.
선생님, 근데 접두사는 저런 뭐 구분은 없는 거예요?
얘는 한정적 접사.
뭐 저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품사 바꾸는 건 얘네 내가밖에 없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죠? 자, 님. 님은 뭐예요? 어떤 사람을 높이는 거. 뭐 있지?
달님.
달님. <laughs> 햇님, 선생님.
아, 쉽지 않다.
달님시오.
자, 보, 이거 뭐야?
높이 높이 높이.
먹보, 울보, 뭐 이런 것들이지? 어떤 성격을 나타내주는 거지? 울보, 먹보, 뭐 이런 거.
찡찡찡.
자, 쟁이라는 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 뭐 욕심쟁이, 개구쟁이, 뭐 이런 거.
개구장이. 개구쟁이.
소금쟁이.
저것도 드립이라고.
드립친 거 아닌데, 나 진지한데.
자, 성이라고 하는 건 뭐야? 어떤 성격을 나타내는 거야.
개성.
인사성.
개성.
오.
오, 맞네.
선생님, 개성도 맞지 않아요?
개성은 한 단어.
어?
에헤이.
인 것 같아.
지금 결국 이게 맞냐?
자, 그 다음에 들이라고 하는 거야. 복수 형태를 만드는.
아,
그 복수 아니고.
아.
복수 형태를, 아, 사람들, 아, 내가 니네 헷갈려서 복수 형태를 만드는 사람들.
복수 형태라 쓰셨어.
미안하다.
에?
사람들.
<laughs>
복수 형태를 만드는 애들 접미사. 됐니? 자, 그러면, 어?
품사에 못 쓰는 거죠? 품사에 사용 못 하는 거죠?
품사를 바꿀 때는 얘들아, 품사 바꾼 애들은 그러니까 파생접사라고 하잖아요.
파생 접미사.
파생접사라고 하는데 그 파생접사는 몇 개가 있다?
네 개.
접미사에서
형용사 7개.
호호.
그래요?
아닌가? 개소리인가?
여섯 개 아니?
오, 미쳤어.
명사, 부사.
4개밖에 없지.
그래, 네 개 맞잖아.
자, 파생접사는요. 뭐 있어? 파생 접미사, 명사 파생.
명사 파생 접사, 부사 파생 접사.
명사 파생.
또 뭐 있지?
야, 위에 이것만 읽어도 되겠다. 씨. 명사 파생,
명사 부사.
동사 파생 접사.
그 다음에 부사 파생, 그 다음에 뭐야?
피동 파생. 피동 파생.
기파.
그 다음에 동사
98
1절만 합시다.
파생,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아, 허리 아파.
섭섭하니까 양파도 껴줘.
그 다음에 형용사 파생도 있고.
아, 찢었다.
재밌었다.
나랑 꿀잼이네.
선생님, 형용사 파생 접사도 있어요?
아까 있잖아, 록.
형용 파생 접사.
아, 있네.
형파?
이해가세요? 그리고 헷갈릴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답다, 답, 답.
네? 답. 아, 뭐뭐 답게.
뭐뭐 답다, 남자 답다, 여자 답다.
답다.
접미사네요.
답, 접미사. 그럼 답은 뭐로 뭐를, 그렇지, 형용사.
형용사 파생 접사.
명사를 형용사로 바꾸는 거니까.
좋다. 끝.
아, 힘들다. 뭘 끝이야, 이씨. 아직 할 게 얼마나 남았는데.
58분인데요?
파생 접사.
빨리 끝내자.
야, 야, 와, 2분 남았대, 태연아.
문제는 풀어야 되잖아.
문제는 풀어야 되는데.
태연아, 2분 남았대.
좀 구라디.
아비. 문제 어떻게 푸냐?
됐니? 단일어, 그 다음에 복합어, 파생어, 요렇게 있다. 됐니?
네.
그 다음에 명사로 바뀐 것 중에 얘들아, 니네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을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
선생님, 선생님. 까비.
접미사가 붙은 것 중에 니네 헷갈릴 수 있는 거, 왜냐면 어차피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헷갈릴 수 있는 것들 예전에 했었을 거야, 니네. 뭐 있냐면,
선생님 지금 명사 파생하는 거죠? 예.
8분 남았는데.
미안해.
아니, 할 수 있어.
좋다.
기 있잖아요.
너무 좋아.
기울기만 하면.
<laughs> 여보, 여보.
자, 인정을 할게요.
너무 칼 같다. 너무 칼 같다.
자, 넘어. 그 다음에
넘에 어 붙어서.
넘, 어.
이거 니네 1학년 때 했던 거라 아마 괜찮을 거야.
막다.
아,
그지?
놀이.
아, 한글 맞추고.
그지? 기억나니?
예.
와, 진짜. 와, 다 기억난다.
묻,
지붕.
기억나지, 이제?
이야.
그지?
웅.
야, 너무 흥분했어. 빠른 사과, 빠른 사과.
그래, 좋았다. <laughs> 오케이.
맛웅.
막, 암.
이게 어차피 니네 지금 범위에 묶이진 않았지만 표준어 발음법이 언제 나올 거야?
아, 저도요.
2학기 때 나와요.
기말.
기말고사 때 나올 거 아니야. 그때 어차피 얘 또 해야 되잖아.
잠깐만.
그때 어떤 원칙이 있었어? 어간에 이나 음 이외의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붙을 때에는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라는 규정이
어간에.
네.
있었어. 기억나요?
네.
네, 저거 다 명사파생 접미사 붙은 거죠.
응?
그치.
그러니까 저거 중에서 예외인 것만 붙은 거잖아요.
예외?
자, 이 품사로 바뀐 것들인데 예외에 해당하는 거잖아, 얘는.
그러니까 막 애잖아. 애로 시작하는데.
아니, 얘는 그건 발음할 때 예외인 거고.
아, 아, 까비 미안하다.
발음할 때 예외인 거고. 자, 그럼 얘는 뭐야?
형태소가 너무 좋고.
넘다의 넘 플러스
다른 인정해야지.
아, 원래 명사 파생 접사가 음, 기 이런 건데 어, 애가 붙은 거죠?
막다의 막 플러스. 그렇지. 얘가 접사라고.
그래서 예외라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애 이런 게 접사인 거야?
오늘 다 배웠다.
지랄하네. 한 거 아직 내가 니네 때문에 늙어.
너무 안 차는데?
지금 5분 남았는데.
아이 진짜.
진짜. 왜 그래?
아, 기다려.
너 때문에 아까 3분 날렸잖아.
왜 나 때문에 3분을 날려? 카메라 꺼진 거 말하는 게 3분 날린 거냐?
그래.
그럼 3인이야 못 들게 그러면?
잘했어.
니도 잘했잖아.
나 카메라 아직 계속 꺼져 있으면 나 울 뻔했어, 오늘.
봐봐, 잘했대잖아.
응, 잘했어.
그래, 잘했대잖아요.
자,
잘했잖아.
잘했다시잖아. 이게
찬영아 너무 잘했어. 아유, 아주 그냥 잘했네.
야, 이거 동사로 바뀐 거야? 동사로 바뀐 것만 있는 거 아니고요. 부사로 바뀐 것도 있어요.
아니, 상대 야, 찬이 운다 그만하자.
응, 부사로 바뀐 거 뭐 있어? 너무. 뭐 한숨을 쉬어. 몇 개 안 되는데. 그 다음에 도로.
자주, 자주.
아, 도로.
자, 도로, 자주, 비로소.
그건 접미사 부활이 있구나. 근데 저거는 예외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돌 오잖아. 예.
왜냐면 접미사에 이미 우 있잖아.
응?
어? 예외 아니.
얘는 부사 만든 애라고.
그럼 그렇게 되면 접미사에 우도 자주면 우 넣는 거니까 부사 만드는 건데.
아니, 얘는 헷갈릴 수 있는 애들이라고.
아니, 도로.
왜 헷갈릴 수 있는 거냐면,
예외가 아니라 헷갈리는 거죠?
헷갈리는 거.
헷갈리는 거. 여기서 예외는 얘들아, 우리 표준 그 표기법에서 예외인 거야.
예외?
표준 표기법에서. 표기법에서는 원래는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얘는 이나 음 이외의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붙었을 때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그 예외라고. 여기서는 예외가 아니라 니네가 되게 헷갈릴 수 있는 애들. 왜? 모양이 딱 끊어지지 않잖아.
아,
너, 뭐 이렇게 안 끊어지잖아.
그러면 부사 파생 접사가 붙은 너무, 도로, 자주, 비로소 이런 거는 형태소가 두 개인 거네요?
그렇지. 돌다에 돌 플러스 온 거지.
오, 명쾌하다.
형태소가 두 개.
한 문제 맞춰줬다. 박수. 진짜 박수.
야, 병신아.
접사가 3.
접미사가 붙는다는 것 자체가 지금 형태소가 두 개로 쪼개지는 게 정상 아니야? 지금 복합어 하는데? 어우, 씨.
아니 지금 진짜 쳐주는데?
왜 뭐라 했는데?
박수 박수 치라고 했는데.
병신 같은 소리 했어요, 또. 그다음에 참아.
너 시험에 자주 나오면 형태소 하나로 쓸 거잖아.
아닌데?
아닐걸?
그래서 해주는 거야. 이거 눈으로 볼 때 하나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해주는 거라고. 그 다음에 이것까지만 하면 돼. 조사로 바뀐 거.
아, 저 세 개만
부사로 바뀐다고? 부사
조사, 남아, 조차, 붙어.
헷갈리는 거. 아, 남아조차도.
영화조차.
아, 잘 모르겠다. 다음 생에 하겠지. 내 미래 내가 하겠지 뭐.
내 미래의 나는 언제쯤 할라나?
아, 한 10년 뒤.
그때 자살했을 것 같은데.
조차, 조, 아. 그 다음에 붙어는
이 사람이 편하긴 해.
아, 그만이야.
자살 왜 하냐?
생명 종족 계속 자살하잖아.
이렇게.
자살할 바엔 자살하고 말지.
됐어요? 내가 이거 왜 해줬는지 니네 알지? 이거 잘 기억해. 어차피 니네 기말고사 때 또 나올 거예요. 그때는 예외 규정으로 나올 거지만 지금은 니네가 헷갈릴 수 있다고. 왜 헷갈릴 수 있니? 눈에 일단은 얘네들도 니네 헷갈릴 수 있어. 얘네들이 그냥 니네는 한 단어인 줄 알잖아, 보통. 그렇거든요. 근데 뭐뭐 답다, 뭐뭐 높다 이런 애들 다 뭐가 들어갔다는 거, 단일어 아니라는 거 이런 거 기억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눈으로 볼 때 한 번에 쪼개져 안 쪼개져? 안 쪼개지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뭐라는 거, 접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동사를 만든 거, 부사를 만든 거, 조사를 만든 거. 그럼 얘네들은 뭐도 바꿔주는 거야? 품사도 바꿔주는 거겠지.
바꿔주는 거. 와.
얘가 어렵게 나오면 이런 애들을 가지고 나올 거라고. 이해 가십니까?
네.
이해만 가면 되냐? 암기를 해야지. 이거 다 뭐 할 거야?
이야.
왜
선생님, 선생님 너무 앞에 있는 거는 어간이라 해야
외워오세요.
오늘 너무 유익해요.
돼요. 어근이라 해야 돼요.
아, 레오 형 알차다 알차.
어근이지. 여기는 형성법이니까, 단어 형성법이니까 어근.
아.
선생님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
뭘?
노트요.
가져가.
선생님, 그러면 동사 아래 쓴 게 다 저 말들이 동사 아니면 뭐뭐 막이.
동사로 바꿔주는 애들이야.
근데 막이가.